소중한 키보드.
전화 충전.
아이어의 수호자.
아, 왜 방수되는 키보드는 괜찮은 게 안 나오냐? 광축 이런 쪽은.
그럼 기계식을 사지 말아야지. 방수되는 키보드면.
응? 뭐가?
방수되는 키보드면은 기계식을 사지 말던가.
아니, 나는 그걸 원한단 말이야.
뭐.
적축 계열 좀 조용한 거. 근데 그 방수되는 광축 키보드들은 다 보면 씨발 다 기계식이야. 리니어 타입도 광축 처음 나왔을 때 좀 나오더만 이제 안 나오더라. 안 팔리나 봐. 아, 이 개새끼 뭐야 이거.
아, 이 씨발 새끼 뭐야 이거.
<laughs>
<laughs> 멈추래잖아. 어?
겐지한테 그냥 영원히 고통받게 생겼는데 우리. 탑이나 가이 분충 같은 놈아.
기다려봐 씨발놈아. 여기서 일단 5stack은 쌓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5stack? 50stack은 쌓아야지 씨발. 하, 기다려라. 내가 만들어준다.
뭐지?
그래, 정답이다. 연금술사.
내가 만들어준다. <laughs> 내가 만들어준다.
오! <laughs>
와!
오이 오이 믿고 있었냐고.
너무 너무 고수야.
뭐냐고 젠장.
오이 오이 믿고 있었냐고.
파키!
오이 45stack.
<laughs>
뭐냐고 젠장.
오이 오이.
와 미친, 그냥 그대로 씨발 45stack을 쌓아놨네.
하지만 오르는 공격력은 5%도 안 되죠?
너무 고수들이야.
너무 강력해. 하, 저 디아블로 또 스택을 주고 싶어가지고 지금.
어? 미쳤나 이게?
스택을 주고 싶다 이건가? 어? 스택을 씨발 얼마나 주고 싶어하는 거지? 뭐지? 씨, 메피도 좀 하는 것 같은데.
아, 구수 좀 먹어줘.
누가 대신 타보면 안 돼? top에 사람이 없잖아.
탑에? 일단이랑 맞다이 하세요.
그냥 죽도록 싸워 그냥.
리단이랑 맞다 이거.
어? 영혼의 전쟁을 벌이란 말이야.
그래. 저러다 또 겐지가 쌔하고 가겠지. 디아 간 것 같은데.
색.
겐지 왔.
어?
하지만 <laughs> 진짜 쌔 해버렸죠?
아, <laughs> 하지만
디아까지 안 돼.
이거 먹자, 이거 먹자.
저럴 것 같긴 했어.
이거 먹자. 님 이거 먹자. 어!
아! 아!
아니 어떻게 저 끌어오는 속도마다 사이에 씨발 방벽 저거 다 넣는 거야?
<laughs> 하지만 죽는 건 오를 피하였고.
저 고의로 하기로 하려고 해도 힘들겠다 씨발.
방벽 없었으면 벌써 색이 생겼죠? <laughs>
아니 그렇네 씨발 방금 두 마리 씨발 묶었는데 얘? 그 가운데 그렇게 까면 어떡합니까?
아무튼 내 할 바는 아님. 예, 이따가 방벽으로 길 막아갖고 죽어서 통탄하기 전에 지금 미리 즐겨 놓으십시오.
하, 쐐기로 길 막아서 예? 죽일 수도 있습니다 님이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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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잠시만. 아니지. 세우니까 쟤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
겐지를 먹었는데?
아, 믿음의 W 했는데.
미안하다.
아, 쐐기 있었으면 씨발 아까 디아블로 끌었는데.
아무튼 내 할 바는 아닌 듯함.
<laughs> 오오오오.
<laughs> 어?
너 못 잡아?
아, 졸라 아파.
쐐기 쐐기 쐐기.
10stack이야 성령.
아, 너무 좋아. 너무 너무 강하.
뭐야?
아! 목숨과 맞바꾼 1kill.
와, 벌써 100stack이야. 존나 빨리 쌓았는데?
<laughs> 그러게. 넌 벌써 100stack이냐?
<gasps> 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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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.
어? 어? 고수? 그랜드마스터 민준쿤. 어이 어이 어디 있었냐고.
<laughs>
왜 이제 와서 돌아왔냐고.
이몸 등장.
아, 나 스택 개 빨리 쌓았네. 저딴 조합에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쌓았지?
그러게. 야, 씨발 상대팀이나 우리 팀이나 아무도 화물 안 미는 거 씨발 실화냐?
원래 이 맵은 화물 미는 게임이 아니야.
저런 건 개인함 이는 겁니다.
메이 저거 죽을 것 같은데?
사슬이 안 맞았다.
동무야 이 없냐?
사슬 1초.
아 씨발 나 우물에서 피 좀 빨고 와야겠다.
아, 까비.
까비.
어?
하지만.
어? 오르피아? 하지만
잠시만. 저 뭐냐?
적이 너무 강했죠?
아니 이거 태사다르가 날 죽였어.
아무튼 태사가 죽임.
타킨!
오.
아무도 없어. 못 잡냐 저거?
아, 근데 킬을 못 따네. 저것도 불쾌한 1, 2단 새끼가 저 처먹었고.
뭐야 저거?
하, 빨리 냉작으로 1, 2단 속박 걸고 싶다. 뭐야 너.
못 잡냐? 못 잡냐? 저 우리 팀 싹 다 죽을 것 같은데?
안 꺼져 씨발? 안 꺼지냐고.
죽었다.
아! 아무 쓸모없는 메이 새끼 씨발.
잠시만. 아니 씨발년들 농락하는 거 봐라.
Q 없습니까? 안녕하세요.
잠시만. 안돼! 씨발년아. 아니 한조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?
어? 한조 이속?
한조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?
아직 이속 특 찍지도 않았는데.
존나 빠른데?
네가 슬로우 뭔가요 어디서? 슬로우가 없는데 적팀에? 오르피아 말고. 아, 스택을 쌓게 해줘. 스택을 쌓게 해줘. 개새끼야! 활 날리지 마.
대사단님 게시 한 번만 써주십시오.
뭐야?
아 까비. 사님 게시를 써주십시오.
그런 거 없습니다.
어서. 히오스 좋아합니까? 이딴 걸 좋아하는 거 보니 정상은 아니고.
그렇지.
아이 존니단 새끼 캠 존나 처먹네 진짜. 30을 빨리 싸야 되는데. 나 겐지 좀 뭔가 같은. 어. 아니 롤로 갈아탔다고?
쥐
누가 롤로 가로타.
누가?
지금 히오스를 너무 좋아해서 롤로 갈아탔다는데 저 발언 어떻게 참지?
얘네 10인데?
오, 잠시만, 씨발. 바인딩 때문에.
얘 10인데? 아! 아 씨발.
야, 이 건숨은 뭐야, 씨발.
단숨에 1렙차가 2렙차가 돼버렸고. 이거 좀 맞아? 그거 맞아? <laughs> 몸들이 되는 거 맞아?
어? 아니. 겐지 W 빼려고? 아니, W래, 씨발.
뭐 30.
긁는 거 빼려고.
아 메피가 저 라인 한 번만 먹어주지. 10 찍는데. 스몰하고는 찾을 수가 없고.
아, 족같네.
이거 먹으면 10 찍는데 저거 안 먹나? 아.
아, 이거 원래 지금이라면 억제 타동 가는 게 맞는데. 내 마음은 저 마음이 받았다
참을 수 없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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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중앙 20렙 존버 20렙 존버
20몇 좀 봐? 20몇 한타파기 좀 봐?
20렙 존버 존버 존버. 오르피아한테 저 정강 찍으면 좋아 죽거든 진짜. 이거 먹자.
뭐야 얘?
뭐야 이 새끼. 저거 못 참지. 저거 못 참지 씨발. 안돼 겐지라서 살아나가네. 어딜 막 어?
오.
<laughs> 너무 고수야.
하, 너 진짜 세게 없는 찐따 켈투. 냉작도 없고. 찐따 켈투는 캠핑이나 먹겠음. 저 겐지 한번 노려볼래?
적겐지에 가자고?
지금 한조 자르면은 먹을 수 있지 않아요?
아우, 씨발.
까비. 이 살아있는 쐐기 안돼! 안돼! 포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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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야야야.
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럼.
<gasps> 파킨.
파킨!
파킨 임마 파킨 어?
어? 죽나? 아, 와 진짜 한틱이네.
뭐지? <laughs> 저거를 오호!
어, 뭐야.
잡았어?
2명 연속 처치.
팀에 고수들밖에 없나?
뭐야 너. 뭐야 너. 뭐야 너.
<laughs>
뚝배기 맞을래요?
어, 존나 세 씨발. <laughs> 뭐야 저게. 적겐지도 해봤는데 이거.
우리 겐지? 우리 겐지?
우리 겐지 우리 겐지. 에, 너 거기 있다 죽는다. 아, 너무 잘 보여.
아, <laughs> 디아 친구 뭘 좀 아는 친구인가?
저걸 노리네. 근데 왜
맞고 가자 우리.
적 겐지는 공성으로 뜨는데 왜 우리 겐지는 투사로 뜰까요? 그렇지 않아? 이상하지 않아 뭔가?
어? 그러네?
또 저걸 다르게 표시해놨대. 버그인가? 한 번씩 다르게 뜨는 버그인가 설마?
님들 거기 있는 거 맞아? 우리 여기 다 있는데?
허공을 가르.
한조공 빠졌다. 어?
아 뭐야? 아 씨발. 아 메이. 아 메이 새끼 씨발 눈덩이 족같이 쓰네. 이거 못 먹는데.
미쳤나 이게?
아 너무 욕심이었나?
<laughs> 수고.
너무 욕심이었다. 한조랑 같이 죽이는 건 너무 욕심이었네. 어우 저거 왜 이를 쓰노 저기.
적의 공격합니다.
<gasps> 하지만 <laughs> 하지만 불쾌한 금인족이죠?
하지만 한조 <laughs> 끌어온 게 하필 한조였죠?
<clears throat> 불쾌한, 선천적인 불쾌함.
너무 불쾌.
사이보그의 불쾌함.
너무 불쾌.
아, 16레벨도 주고. 잡았는데? 아, 씨발. 사슬 안 맞았어, 씨.
우리 겐지를 빨리 먹자.
맞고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아니야, 이거 빨리 먹어야 돼. 시간이 없어. 머뭇거릴 틈이. 아,
아, 겐지 용검 개잘 배네, 진짜. 저거 겐지 궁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.
거기로 가는 거 맞아?
아니야, 아니야. 저거 아니야. 너무 빠르다, 말타임. 죽었는데? 어, 살려줘!
사냥 박힌 겐지.
살려줘!
컷.
와, 저 디아 자꾸 아까부터 개짓거리 하네.
<laughs>
야, 써라. 궁 써. 에이, 튕겨내기 찼지. 에휴.
그건 맞지. 오, 그래서 빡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얘는 아무 데도 안 보이는 게 좀 불안한데.
화물이 곧 다시
아! 아, 미친 새끼, 씨발. 눈앞에서 그냥 사냥 날리네.
영웅이 쓰러졌습니다.
아이 씨발 개좆 같은 거.
아, 조합의 한계가 슬슬 오기 시작하는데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어.
20년 존버밖에 없나?
오우.
이신의 존버에도 우리가 이길 수 있나?
존버하면은 우리 존나 세지는 애들 많아가지고 편한데.
아, 씨.
화물이 길막해. 아, 미친 새끼 진짜 사냥 존나 막네 씨발. <laughs> 아, 돌아버리겠네. 죽었는데? 안 죽네? 택도 없네.
적의 공격이
<laughs> 체력 존나 많네. 어, 메피가 이걸? 못 보여주죠? 뭐지, 알타? 19수인가?
근데 죽는다.
안 죽어, 안 죽어. 지붕장 없어. 쉴드만 켜놓으면 안 죽어. 20년 존버만 하면은 황집 찍히고 망자 찍히고 따라하기 찍히고 하면은. 잠깐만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인간
아, 좆됐다. 저 죽은 것 같은데?
아, 씨발 새끼들 진짜. <laughs> 메이야 합류 안 하니? 메이야 합류 안 하니? 아,
성지를 잃었습니다.
저런 거 살려보내면 안 되는데.
그러게요.
개무리 치는 건데 저거.
우리 20렙 존버 할 수 있는 거 맞나?
모르겠다.
가능한가?
또 어디 다 쳐숨어 있는데.
이거 다음 화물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? 아, 메이또 저기 있다 뒤질 것 같은데.
이거 우리 나오자마자 먹을 수 있나? 안 되겠지?
안 될 것 같은.
안 된다, 안 된다.
화물 재배치 진행 중.
아, 미친놈들이라니까?
아, 잠시만. 씨발, 이거. 아, 쟤네 무는 게 너무 좋다, 이거.
괜찮나? 아, 오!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2명 연속 처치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어, 이거 이기나?
뺍시다.
저거만 막으면 돼, 화물만.
막기 힘들걸?
20렙 존버 될 것 같긴 하다.
핵이 터지진 않는데 이거 먹혀도.
그러니까 웬만하면 저거 막아야 되는데. 20렙 되니까. 부활 우리가 더 빠르지 않나? 저거 먼저 가봐. 나 궁 있거든.
아니야, 이거 우리 겐지 먹자.
아, 막아야 되는데.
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.
아, 그냥 겐지 먹자고?
어, 못 막아.
맞아, 그거?
핵 터지진 않아 이거.
그러니까 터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막기가 더 힘들어질 텐데.
적의 화물이 공격합니다.
어차피 이거 한방 싸움이라. 우리가 잘 막다가 어떻게 나중에 잘 해봐야지.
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20렙 존버는 끝났으니까.
아, 잠깐만.
아, 잠시만. 잠시만, 이거 아닌데, 씨발. 아, 됐네, 이거.
자, 1, 2단 뒤졌고.
어, 좋은데?
오우, 씨발.
정화 완료해버렸다.
<laughs> 진짜 정화 완료해버렸다.
뭐야, 핵 체력도 못 갔네? 저 병신 같은 오브젝트 씨. <laughs> 저것도 오브젝트냐? <laughs> 어이가 없네.
요새
야, 성체가 반피가 넘게 까져 있었는데 핵을 어떻게 쉴드밖에 못 가냐? 진짜 쓰레기 오브젝트. 야, 이거 영혼석도 빠져가지고 괜찮거든 가기? 너 오르피아한테 원컵 난다.
스킬 안 맞으면 돼.
<gasps> 자신감.
<gasps> 뭐야, 그 자신감.
저것이 고수의 여유인가? 이 씨발년 지금 어딜 깔짝대는 거야?
좋았네.
어? 아이씨, 병신같이 끌려오네.
진짜.
뭐야? 어?
뭐야?
쟤도 죽었는데?
공 또 했어? 죽일 거 있어? 없는데?
1, 2단, 아, 1, 2단 기보야? 기보지? 와, 저기 기보 때문에 살았네, 저 피가.
아, 그냥 이거 얼음불장 날아갈 때 미리 궁 쓰면은 타이밍 맞을라나?
상대겐지, 상대겐지, 상대겐지.
이거 빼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안 빼냐? 오르피아 부활한다. 저 메이 버려. 그냥 메이 버려. 아, 씨발.
이거 해볼만한데?
아씨.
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.
뭘 해볼 만해.
메이 없는 거 좀 에반데.
피가 없잖아 저래.
아, 그냥 내가 망작 깔아놓고 빠지면서 포탑 치면 되는데. 저 병신 새끼 저 포탑에 눈 멀어가지고 저.
야, 우리긴
아, 근데 이거 게임 참 족같이 간다. 이제 이거 마지막 판 아니야 씨발. 우리 한번 삐끗이라도 하면은 뒤지는 거였는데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이걸 싸워야 되는데 찾아 따로 올 때까지.
뒤쪽으로 빠져서 합시다.
잠시만.
어, 겐지 맞고 겐지 맞고.
와, 씨발 stack 353 stack이네. 오늘 500 stack 가냐?
저번에 700 스택 가본 적 있던 것 같은데 난투에서. 계속 유지돼요 근데?
안돼, 힘들 것 같아. 디아가 몸을 대준다면. 어?
디아가.
디아 끌어봐. 나이스.
저는 Q를 뿌리고 죽도록 하겠습니다. 부활할게요 그냥.
아, 잠시만.
어? 잡았는데? 아, 메피아.
어.
어 그래, 1단 잡아야지. 어, 바로 궁 바로 궁 바로 궁. 그래. <laughs> 파킹! 아, 폭력창 썼다.
쟤 용검인데?
순열탄?
어? 뭐야, 어떻게 살았대?
WW로 산 것 같은데?
아니야, W 쓸 때마다 그거였어. 아니, 쓰고 나서 바로 썼는데.
그러게.
그냥 산 것 같아.
그렇지.
화물 폭격 개시.
데미지 약해서.
아, 맞네. 공강을 안 갔구나. 공강 안 갔으면 살만하지.
빵빵빵빵. 아, 족병신 오브젝트 씨발. <laughs> 씨발.
아, 이러면 내가 공 괜히 썼는데. 공이 부활. 부활 좀 한데 이거.
아, 나만 저 탑성체 부수고 싶냐?
제가 부시도록. 어.
어, 그거 맞아? 그거 맞아? 그거 맞아? 그거 맞아?
나 쎄.
정화시켜버려.
아, 오, <laughs> 정화 완료?
오! 잡았다. 오. 정화 완료해버렸다.
적겐지 가자. 이거 적겐지 각이다.
<laughs> 쟤네 우물에서 못 나오는 거야, 씨. 미친놈들.
내가 1, 2단이면 이거 내가 1, 2단이면 이거 그거 간다.
잠시만.
우리 핵 간다. 아, 잠깐 그거 맞아?
뒤져.
잡았지.
맞아. 1단 갔을 것 같거든 내 생각에.
조금 살살하세요.
내가 1단이어도 갔을 것 같아. 오, 뭐야, 게이잖아.
있네?
저기 썩게인 줄은 예상을 못했네.
아, 그래도 일단 이거 막으러 왔어야 되긴 했어. 아, 쟤 사냥 군강도 아니구나. 생각해보니까 괜히 줄 알았네.
시공의 칼날 왜 갔대?
이 미친 거 아니야 얘?
저거 죽일래? 저거 죽일래? 저거 죽일래?
얘 회피 없어, 회피 없어 걔.
넌 나랑 논다.
죽었나? 어, 죽었다 저거. <laughs> 파킨! 어딜 깝치노?
마참내.
맞죠.
<laughs> 마, 마, 마참내.
<laughs> 마참내는 못 참지.
아, 이 불쾌한 조합을 이기나?
정말 20렙 존버는 승리한다 이건가?
한조가 아마 지금 내가 봤을 때 정치하고 있을 것 같거든? 저 딜이 저 유독 저렇게 높게 나와서.
이 히오스도 그게 있어야 돼. 전체시 있어야 돼.
그러니까 전체 있어야 돼. 한 번씩 전체 개마렵다니까.
봇 이대로 밀고 갈래요?
그래야지 한조가 정치질 할 때, 어? 상대가 나잖아요. 한번 딱 해주는 건데.
아니 저기다가 저걸 왜 써? 옆구리 조심.
야, 얘네 핵, 어, 아니지.
옆구리.
어우, 얘네 핵 달렸으면 개무서웠을 것 같아.
1단에 안 보인대. 저기
이거 100%또 궁 받고 너 아니면은
저기 있다. 아, 근데 일단 위치만 알면은 뭐야?
잠시만. 너 죽었다.
죽여버렸죠?
뭐 기방 쓰면 어쩔 거야.
뭐 어쩔 건데? <laughs> 어, Q 두 개 막히면 씨발 어쩔 건데요?
<laughs>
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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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.
고수, 고수.
이거 포탑 먹고 가서 포탑 깔고 해갖고 옵시다.
핵도 못 깨는 병신 같은 오브젝트 있죠? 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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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.
믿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믿고 있었습니다.
믿고 있었다고! 믿고 있었다고 그만 민준쿤. 오이 오이 나는 믿고 있었다고.
끝났다.
뭔데 나 10death 했냐 씨발.
깊어가는 악몽 같네 오르피아.
캐리!
야 이걸 어떻게 이겼노?
존나 힘들긴 했다.
아 뭐야 이거 왜 피야? <laughs>